안녕하십니까? 바른시큐리티입니다. 위치 추적기를 이용하기 위한 어플 베스트맵은 단 하나의 아이디만 있으면 PC와 스마트폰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이디를 만들기 위해서 우선 회원가입을 해야 합니다. 베스트맵 어플을 켜면 로그인을 위한 아이디 입력란과 비밀번호 입력란이 있습니다. 지금은 아이디가 없기 때문에 회원가입을 통해 아이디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아래쪽을 보면 맨 오른쪽 회원가입 메뉴가 있습니다. 회원가입 버튼을 터치해 줍니다. 서비스 이용 약관입니다. 잘 읽어보시고 동의해주세요. 전체 약관에 동의하시려면 전체 약관 동의 왼쪽에 사각형 빈 칸을 터치해주세요. 이렇게 모든 약관에 동의가 됩니다. 다음 버튼을 터치해서 넘어갑니다. 제일 먼저 성명을 입력해주세요. 다음은 휴대폰 번호를 입력해주세요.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셨다면 오른쪽에 인증번호 요청 버튼을 터치해서 인증번호를 문자 메시지로 받으셔야 합니다. 곧 인증번호가 문자 메시지로 옵니다. 인증번호 숫자 6자리를 입력해 주시고 오른쪽에 확인 버튼을 터치하세요. 인증번호 요청 버튼을 누르면 이러한 알림이 나타납니다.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고 잠시 후에 이렇게 인증번호가 문자 메시지로 도착합니다. 그럼 문자 메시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스마트폰 왼쪽 아래 최근에 보기 버튼을 눌러서 문자 메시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온 인증번호 숫자 6자리를 기억하시고 다시 최근에 보기 버튼을 눌러서 베스트맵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기억하신 인증번호를 입력해 줍니다. 최근에 보기를 이용하시는 게 어려우시다면 홈 버튼을 눌러서 첫 화면으로 돌아간 뒤 메시지를 확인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문자 메시지 아이콘을 터치해서 최근에 온 문자를 확인해 줍니다. 인증번호를 기억해 주시고 다시 베스트맵 어플로 돌아가 인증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인증번호가 확인되었습니다. 다음은 아이디를 입력해 주세요. 잊어버리지 않는 단어나 숫자로 생성해 주세요. 1, 2, 3, 4 같은 단순한 번호는 이미 다른 고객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아이디를 입력하셨다면 오른쪽에 중복 확인 버튼을 눌러서 중복된 아이디가 없는지 확인해 줍니다.
다음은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아이디와 마찬가지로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절대로 잊어버리지 않는 영어나 숫자로 생성해 주세요. 다음 칸에도 방금 입력한 비밀번호와 똑같이 입력해 주세요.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이메일을 입력해 주세요. 자, 전부 입력하셨다면 맨 아래에 회원가입 버튼을 누르면 회원가입이 끝이 납니다. 아이디와 비밀번호는 절대로 잊어버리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